보여? 꼭 봐야 된다면 여기까지. 음. 저 같으면 조금이라도 잘 보이는 게 좋으니까 솔직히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또, 또, 그, 또, <laughs> 또 그 공부 시험 치고 막 결정한다면 둘 중에 하나 하면 안 됩니다. 다음날 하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클리어 서울안과의 대표원장 임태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전달받은 게 없어서 오늘 뭐예요, 피디님? 어, 그러니까 일회용 렌즈를 <clears throat> 닦아서 두 번 쓰는, 그거는 일회용 렌즈 두 번 쓰기지. 쉽지. 일단 닦아 쓰잖아. 뭐 일회용 렌즈 길게 쓰시는 분들 꽤 많을걸요? 안 닦고 그냥 쭉 쓰면 거기에 사실 노폐물도 많이 끼고 균 들어가서 뭐 염증 생기고, 요거는 일회용 렌즈를 다용 렌즈처럼 해서 하루 이틀 쓰는 게 훨씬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요거는 쉽네. 음. 잠깐, 잠깐만. <laughs> 잠깐만. 십 센티미터 보여? 꼭 봐야 된다면? 봐야 된다면 생각해봅시다. 여기까지. 음. 어, 저는 불 끄고 핸드폰 보기. 어두운 데서 보면 이제 빛이 눈에 세게 들어가니까 눈도 좀 피곤하고 하잖아요. 그리고 블루 라이트가 눈에 안 좋은 거거든. 빛이 이제 결국 들어오면. 근데 이제 어두운 데서 하면 동공이 커져 있을 때 확 들어오니까 눈도 부시고 많이 들어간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결국에는 밝은 거 보면 눈동자 다시 줄어들잖아. 어, 근데 우리가 간과할 게 거리가 생각보다 중요하거든요. 빛 에너지가 이 거리의 제곱에 비례해서 점점 늘어요. 예를 들면 핸드폰 나오고 우리가 다 눈에 안 좋은 게 뭐냐면 티비는 한참 떨어져서 보잖아. 뭐 팔십 인치 티비 봐도. 근데 얘는 작지만 이렇게 붙여서 보잖아요. 거리의 제곱으로 에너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게 더 눈에 들어온 빛 에너지가 많거든. 근데 십 센티미터면 얼마나 가까워. 눈에 대고 막 플래시 계속 터뜨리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저는 그거는 안 할 것 같고 밤에 불 끄고 <laughs> 핸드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굳이, 굳이 왜 그래야 돼요, 피디님? <laughs> 그거를 그렇게 이렇게 다 힘들, 힘들게 살지? 근데 안 보이고 그냥 계속 보고 있으면 불편하잖아. 저 같으면 조금이라도 잘 보이는 게 좋으니까 썼다 벗었다 하기로 할게요. 근데 계속 안 쓰면 어차피 안 보이니까 막 계속 눈에 힘 들어가잖아요. 힘 잔뜩 쓰-, 이렇게 인상 쓰고 막 계속 봐야 돼서 머리도 아프고 뭐 인상도 안 좋아지고 저는 그럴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잠깐씩이라도 좀 잘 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아마 사람이 그렇게 썼다 벗었다 하면 불편해서 중간에 찾아 쓸걸? 아, 이거는 하, 근데 이제 솔직히 이십사 시간 진료는 해봤거든요. 인턴 때였을까요? 응급실에 갔는데 당직을 섰잖아요. 당직 쓰면 다음날도 일해야 돼. 근데 누가 친구가 집에 갔다가 올 때 뭔 일이 생겨서 못 온 거예요. 근데 거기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한 거야. 그래서 이십사 시간에 삼십육 시간을 돌린 거지요. 해본 입장에서 유튜브가 좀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삼십 시간쯤 가면 사람이 변해. 되게 신경질적이고 짜증을 내. 그리고 집중력 되게 떨어져. 그러면 환자분들한테 피해가 가잖아. <laughs> 환자분한테 피해가 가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이십사 시간 유튜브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일이 있다면 꼭 선택을 해야 된다면. 네. 솔직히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또, 또 그, 또, <laughs> 또 그 공부 시험 치고 막 인턴 레지던트 또 해야 되잖아. 그러고 싶진 않은데 결정한다면 다른 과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궁금하잖아. 옛날에는 많은 걸 알았던 것 같은데 내가 다 까먹고 눈에 관련된 것만 한 것 같아서 다른 과도 솔직히 한번 공부해보고 싶긴 해요. 네. 아니, 코인은 있는데 더 사? <laughs> 그럼 다 사, 다 사, 다 산다. 아니, 그거야 내가 오른 거 다 알았으니까 코인 사서 돈 벌고 몇 달 있다가 늦게 개원할게. <laughs> 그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런 질문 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해도 되나 보다 생각할 수 있어. 지금 잠깐 썸네일이나 중간만 보고. 제가 하면은 운동할 것 같아요. 운동. 사실 뭐 산책 같은 건 당연히 되고 뭐 좀 뛰어도 되거든요. 뭐 웨이트도 해도 돼요. 눈만 안 다치면 돼. 뭐 웨이트하고 막 으쌰 비빈다든지 조심히 하면 되는데, 목욕탕은 어떻게 피할 수가 없잖아. 열기 때문에 수분층이 오히려 더 깨져서 건조증도 심해지고, 목욕하다가 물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공공시설이고. 그래서 여러분 그러다가 눈병 같은 거라도 걸려오시거나 회복이 엄청 느려져요. 몇 달씩 막 뽀얗게 보이고. 그리고 저는 그게 더 무서워요. <laughs> 그래서 둘 중에 하나 하면 안 됩니다. 다음날 하면 안 되는데 꼭 하나만 해야겠다 하면은 운동, 운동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밸런스게임 이런 질문 처음 받아봤는데 재밌네요. 다음 기회에는 피디님이 좀 더 센 질문 준비해 오는 걸로. <laughs> 여기까지 클리어 서울 안과의 대표원장 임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